1번 문제. 1번 문제는 15년 1회, 17년 2회, 21년 4회 총 10년간 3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보기는 달비계의 안전계수에 대한 내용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첫 번째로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는 안전계수가 10 이상. 두 번째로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는 안전계수 5 이상. 세 번째로 훅, shackle, 클램프, 리프팅 빔의 경우는 안전계수 3 이상. 나머지는 4 이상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2번 문제는 15년 1회, 23년 1회 총 10년간 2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항타기 또는 항발기를 조립하거나 해제하는 경우 사업주의 점검사항 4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6가지이나 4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본체 연결부의 풀림 또는 손상의 유무. 두 번째로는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의 이상 유무. 세 번째로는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네 번째로는 권상기의 설치 상태의 이상 유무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1번에 본체 연결부의 풀림의 유무, 또 그리고 본체 연결부의 손상의 유무 이런 식으로 답을 나눠서 쓰게 된다면 둘 다 0점 처리되니 법규 내용을 쪼개서 답안을 작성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본체에 권상기가 3개 달려있다. 본 권권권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3번 문제는 15년 1회, 17년 2회, 20년 4회, 21년 2회, 23년 2회 총 10년간 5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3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권과 방지장치, 브레이크, 클러치 및 운전장치의 기능. 두 번째로는 주행로의 상층 및 트롤리가 횡행하는 레일의 상태. 마지막으로는 와이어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의 상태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앞글자만 따서 권주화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레인과 이동식 크레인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은 둘 다 잘 나오니 세트로 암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은 앞글자만 따서 권주화, 이동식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은 앞글자만 따서 권부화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4번 문제는 15년 1회, 18년 2회, 20년 4회, 23년 4회 총 10년간 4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하인리히의 재해예방대책 5단계를 순서대로 쓰시오. 첫 번째 단계로는 안전관리 조직, 두 번째 단계는 사실의 발견, 세 번째 단계는 평가 및 분석, 네 번째 단계는 시정책의 선정, 마지막 단계는 시정책의 적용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안전 사실을 평가하는 것은 시시하다, 안사평 시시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5번 문제는 15년 1회, 16년 4회, 21년 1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잠암, 우물통, 수직갱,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건설물 또는 설비의 내부에 굴착 작업을 하는 경우에 사업주의 준수사항 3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산소 결핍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산소의 농도를 측정하는 사람을 지명하여 측정하도록 할 것. 두 번째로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오르내리기 위한 설비를 설치할 것. 세 번째로는 굴착 깊이가 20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해당 작업 장소와 외부와의 연락을 위한 통신 설비 등을 설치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산소 결핍된 근로자를 구하기 위해 굴착한다, 산근굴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6번 문제는 15년 1회, 17년 2회 총 10년간 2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보기는 시계의 유지에 대한 내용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여기서 시계는 시력이 미치는 범위, 즉 시야를 의미합니다. 사업주는 터널 건설 작업을 할 때 터널 내부의 시계가 배기가스나 분진 등에 의하여 현저하게 제한되는 경우에는 환기를 하거나 물을 뿌리는 등 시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 7번 문제는 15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콘크리트 공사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다음 보기는 거푸집 해체 작업을 할 때 사업주 준수사항에 대한 내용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여기서 거푸집이란 콘크리트 구조물을 일정한 형태나 크기로 만들기 위해 임시로 설치한 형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푸집 및 지보공의 해체는 순서에 의하여 실시하여야 하며 안전 담당자를 배치하여야 한다. 두 번째로는 거푸집 및 지보공은 콘크리트 자중 및 시공 중에 가해지는 기타 하중에 충분히 견딜 만한 강도를 가질 때까지는 해체하지 아니하여야 한다. 세 번째로는 거푸집을 해체할 때에는 다음 각 목에 정하는 사항을 유념하여 작업하여야 한다. 해체 작업을 할 때에는 안전모 등 안전보호장구를 착용토록 하여야 한다. 거푸집 해체 작업장 주위에는 관계자를 제외하고는 출입 금지시켜야 한다. 상하를 동시 작업은 원칙적으로 금지하여 부득이한 경우에는 긴밀히 연락을 위하며 작업을 하여야 한다. 보 또는 슬라브 거푸집을 제거할 때에는 거푸집의 낙하 충격으로 인한 작업원의 돌발적 재해를 방지하여야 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8번 문제는 15년 1회, 19년 4회, 20년 4회, 24년 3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굴착공사 표준안전 작업 지침상 토석 붕괴 원인을 내적 원인과 외적 원인으로 구분할 때 외적 원인 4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6가지나 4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토사 및 암석의 혼합층 두께, 두 번째로는 지진, 차량, 구조물의 하중작용, 세 번째로는 사면, 법면의 경사 및 기울기의 증가, 네 번째로는 절토 및 성토의 높이의 증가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토지를 물려주는 것을 사절하겠습니다. 토지 사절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석붕괴 내적 원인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신출 대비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절토 사면의 토질, 암질, 두 번째로는 성토 사면의 토질 구성 및 분포, 세 번째로는 토석의 강도 저하가 되겠습니다. 9번 문제. 9번 문제는 15년 1회, 19년 4회, 22년 1회, 23년 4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달비개 또는 높이 5m 이상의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3가지를 쓰시오. 다른 기출문제에서 3가지가 아닌 4가지로 쓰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당 답안 6가지 중 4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근로자가 관리 감독자의 지휘에 따라 작업을 하도록 할 것.
두 번째로는 조립 해체 또는 변경의 시기, 범위 및 절차를 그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주지시킬 것. 세 번째로는 비, 눈, 그 밖의 기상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시킬 것. 네 번째로는 재료, 기구 또는 공구 등을 올리거나 내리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달줄 또는 달포대 등을 사용하게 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근로자가 조립 작업을 하다가 비가 와서 재료로 머리를 감싸고 뛴다. 근조비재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15년 1회, 20년 1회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를 참고하여 각 물음에 답하시오. 작업자가 높은 작업 발판 위에서 전기 용접 작업을 하다가 감전으로 떨어져 다치는 사고가 발생하였다. 먼저 기인물과 가해물 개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의 마동석 그 자체가 기인물이고 마동석의 주먹을 가해물로, 사고의 원인인 물체가 기인물이고 사고의 결과 물체가 가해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고의 원인인 물체인 기인물은 감전으로 쓰러졌기 때문에 전기이고, 가해물은 바닥으로 떨어지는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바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해 발생 형태는 높은 곳에서 사람이 떨어졌으니 떨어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떨어짐이 아닌 과거 명칭인 추락을 쓰게 되면 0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11번 문제. 11번 문제는 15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초기 강도가 아주 크고 초기 수화 발열이 커서 긴급공사, 동절기 공사, 그리고 한중, 수중, 바닷물 등 해수공사에 적합한 시멘트의 종류를 쓰시오. 해당 시멘트의 종류는 알루미나 시멘트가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12번 문제는 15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가설공사 표준안전작업지침상 사업주가 지켜야 하는 준수사항 중 사다리를 설치하여 사용할 때 바닥과의 미끄럼을 방지하는 안전장치를 각각 적으시오. 첫 번째로 실내용은 인조 고무가 되겠고, 두 번째로 지반이 평탄한 맨땅 위는 쐐기형 강 스파이크가 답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돌 마무리일 또는 인조석 깔기 마감한 바닥용은 미끄럼 방지 판자 및 미끄럼 방지 고정쇠가 답이 되겠습니다. 13번 문제. 13번 문제는 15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안전보건 표지별 종류를 각각 두 가지씩 쓰시오.
먼저 금지 표지는 출입금지, 보행금지 등 8가지가 있고, 경고 표지는 인화성 물질 경고, 산화성 물질 경고 등 15가지가 있고, 지시표지로는 보안경 착용, 방독마스크 착용 등 9가지가 있고, 마지막으로 안내표지는 녹십자 표지, 응급구호 표지 등 8가지가 있습니다. 해당 4가지 표지들은 시험에 매우 잘 나오는 빈출 문제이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눈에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14번 문제. 14번 문제는 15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재해 통계 업무처리 규정상 연평균 100인의 근로자를 가진 사업장에서 연간 5건의 재해 발생하였는데 그중 사망 1명, 장애등급 14급 2명, 1명은 가료 30일, 다른 1명은 7일 가료하였을 때 강도율을 구하고 산출한 강도율의 의미를 쓰시오. 먼저 강도율의 공식은 연 근로시간수분의 총 요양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의 3승으로 총 요양 근로손실일수를 먼저 구해줍니다. 사망자 1명은 해당 표에 의해서 근로손실일수가 7,500일이므로 7,500을 대입해주고, 장애등급 14급이 근로손실일수 50이기 때문에 2명이 발생하였으므로 50 곱하기 2를 해주고, 그리고 1명은 가료 30일, 다른 1명은 7일 가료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가료란 치료를 의미하며 일을 하지 못하고 치료만 해야 하는 휴업에 해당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휴업일수는 30 더하기 7이 되겠고, 그리고 휴업일수로 요양 근로손실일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해당 공식을 사용하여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30 더하기 7에 연간 근무일수는 지문에 주어지지 않았으면 기본 조건인 1일 8시간 연간 300일 근무로 보기 때문에 연간 근무일수 300을 대입해줍니다. 다음으로 연 근로시간수는 100인의 근로자가 1일 8시간 연간 300일 근무하기 때문에 100 곱하기 8 곱하기 300을 대입해주면 강도율은 31.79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강도율의 의미는 근로시간 합계 1000시간당 요양재해로 인한 31.791의 근로손실일수 발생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2015년 1회 건설안전기사 실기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